김우빈 씨, 이병헌 씨, 옹성우 씨, 개그맨 김재우 씨, 정웅 씨. 지나치게 남자다워 보일 수 있죠. 지나치게 남자다워 보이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이세환입니다. 피디님, 오늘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남자한테 제일 중요한 부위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어, 코?
누구나 코는 아는데 두 번째, 남자다워 보이기 위해서 되게 중요한 거.
그다음에 턱 아닌가요?
턱? 턱보다는 사실 눈썹뼈 되게 중요해요. 사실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 부위인데 눈썹뼈가 남자다워 보이는 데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거 보셨을 거예요. 잡지 같은 데 보면 되게 잘생긴 외국 남자 모델들을 보면 눈썹뼈가 약간 나와 있는 분들 되게 많아요. 잘생겨 보이고 남자다워 보이고 이런 상품의 컨셉이 약간 마초적인 컨셉이나 남자다워 보이는 거를 부각하는 모델들을 보면 대부분 약간 눈썹뼈가 나와 있어요.
눈썹뼈가 도드라진 남자 연예인 누가 있나요?
김우빈 씨 같은 경우가 되게 남자다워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몽고주름이 되게 강해서 강해 보이는 눈매와 눈썹뼈, 넓은 어깨 같이 어우러지면서 되게 남자다워 보이는 느낌을 주는 거거든요. 이병헌 씨 같은 경우 옆에서 봤을 때 눈썹뼈가 약간 나와 있는 형태인데요. 얼굴은 되게 작은 얼굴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눈썹뼈 때문에 약간 남자다워 보이는 느낌이 있고요. 옹성우 씨 같은 경우도 곱상한 얼굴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눈썹뼈 때문에 곱상하기만 한 느낌은 아니고 되게 남자다워 보이는 느낌 같이 있어요. 지나치게 남자다워 보일 수 있죠. 지나치게 남자다워 보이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요. 너무 강해 보이기 때문에 약간 범죄형이 될 수도 있고요. 인상이 너무 지나치게 강해 보일 수도 있고요. 사람들이 봤을 때 조금 무서워 보이는 인상이 될 수도 있어요.
돌출된 눈썹뼈 여성의 얼굴에서는 어떤가요?
여자분들은 마이너스죠. 돌출된 눈썹뼈는. 대부분 눈썹뼈는 돌출되고 이 가운데 센터는 약간 들어가거든요. 여자분들은 오히려 반대여야 돼요. 이 부분이 조금 더 튀어나오고 눈썹뼈는 조금 더 들어가 보이는 구조를 갖고 있는 게 좋고요. 또 눈썹뼈가 발달되신 분들은 대부분 약간 매부리가 있거나 얼굴 광대나 사각턱도 발달되신 분들 많아요. 훨씬 더 본인들이 남성적인 느낌 때문에 본인들이 고민 되게 많이 하세요. 예쁘다고 하시는 분들 있죠. 여자분들. 수지 씨나 아이린 씨 이런 분들을 보면요, 되게 봉긋하게 굴곡이 없는 이마를 갖고 있는데 그분들 특징은 센터 부분이 나오는 거예요. 눈썹뼈는 오히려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훨씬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들죠. 트랜스젠더 분들이 사실은 수술하신 분들은 가장 많고요. 수술이 조금 더 대중화되면서 조금 더 많아지고 있는데 특징이 있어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눈썹뼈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 되게 많아요. 눈썹뼈가 튀어나오신 분들은 대부분 이마 가운데 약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눈썹뼈가 튀어나오신 분들은 약간 그걸 보정하기 위해서 콧대를 높이세요. 실제로 코를 높여도 여전히 눈썹뼈는 튀어나와 보이거든요. 그러면 어, 이마 지방 이식을 하세요. 그러면 눈썹뼈는 튀어나오고 이마 가운데가 튀어나와서 전반적으로 확 튀어나온 느낌이 들면 코가 낮아져 보여요. 코가 낮아져 보이니까 코를 더 높이죠. 그러면 아바타가 돼요. 콧대 높고 눈썹뼈 튀어나오고 이마 전체로 튀어나오는. 그래서 본인이 처음에 생각했을 때 여성스러운 모습이랑 완전히 거리가 멀어지는 형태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제 수술을 하다 하다 안 돼서 오시죠. 근본적인 원인은 눈썹뼈가 튀어나온 건데, 그래서 수술은 눈썹뼈를 줄여주고 이식한 지방 제거해서 조금 더 평평한 이마로 만들어주고 이마의 전체적인 레벨을 낮추게 되면 콧대를 낮춰도 돼요. 그럼 코가 훨씬 더 자연스러워지죠. 그러면 훨씬 더 여성스러운 모습으로 바뀌는 거예요.
눈썹뼈를 없애버릴 수 있는 방법은 없애버릴 수 있는 방법.
없애버리면 안 되고요. 이 실제로 여기 신경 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눈썹뼈 없앨 수는 없어요. 축소할 수는 있어요. 눈썹뼈가 발달되신 분들은 이 앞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오고요. 가운데 부분이 뼈가 되게 두꺼우신 분들 많거든요. 이 부분을 갈아서 안쪽으로 넣을 수도 있고요. 뼈가 두껍지 않은데 튀어나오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아예 뼈 자체를 잘라서 안쪽으로 넣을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몇 년, 한 사, 오 년 된 것 같은데요. 남자로 이제 배우를 하시는 분인데 이제 여자로 되는 과정을, 전 과정을 촬영을 하면서 이제 아예 방송처럼 하셨던 분이 있으세요. 엄청 많이 했어요.
눈썹뼈 축소술도 하고 코도 하고 눈도 하고 광대 사각턱 얼굴 리프팅하고 가슴하고 뭐 전신지방.
다 하셨죠. 물론 이제 단계별로 하고 나중에 이제 모발이식까지 하시고요. 그 분이 눈썹뼈 축소술은 처음부터 하신 건 아니고요. 처음에는 일단 제일 기본적인 눈, 코, 안면 윤곽 정도를 먼저 하시고 났는데 남성스러운 느낌이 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수술을 계획을 했었을 때 이제 눈썹뼈 축소술 두 번째로 들어갔었는데 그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본인이 만족도가 확 높아졌어요. 왜냐면 옆에서 봤을 때 느낌이 되게 다르거든요. 코와 눈썹뼈의 라인이 달라지면서 엄청 많이 달라져요.
원장님, 그럼 눈썹뼈 수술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눈썹뼈 수술에 대해서 더 많은 이야기는 이 탄에서 준비했거든요. 이 탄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